일단 가정폭력은 가부장제의 아주 소중한 자양분이다. 가정폭력으로 가부장제는 유지되고 강화된다. 그래서 이 가부장제 사회가 존속되는 한 가정폭력을 해결하려는 의지를 거의 보이지 않을 것이다. 왜냐면 가정폭력이 그런 신체적인 폭력 얘기하지만 정서적인 폭력, 경제적인 폭력, 그다음 성적인 폭력 이런 것들 다 아우르고 이것의 기반이 통제라고 하거든요. 네, 저는 한국여성의전화에서 사무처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송란이라고 합니다. 저희 상담했던 사람 중에는 도저히 돈이 없을 수가 없는 사람들도 무료 법률 상담 받으러 오신단 말이에요. 제가 되게 인상적이었던 분은 한의사였어요, 본인이. 그 남편도 한의사고 병원이 두 개가 따로따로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변호사를 사선으로도 하실 수 있을 텐데 왜 여기를 오셨을까요? 뭐 이거를 그냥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쓸 수 있는 돈이 하나도 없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겉모습만 보면 잘 모르는 거죠. 가정폭력 문제는 정말 겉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다. 그래서 완전히 가부장 통제하에 두는 거예요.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그걸 때려서 그렇게 하든지 돈을 안 줘서 그렇게 하든지 사람들을 다 못 만나게 해서 그렇게 하든지 간에 그 자기 완전한 통제하에 두는 모든 행위들을 사실은 가정폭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 있, 있죠. 그래서 저는 솔직한 감정을 느낀 대로 쓴 게 이것의 일, 이, 삼 위를 차지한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이 일, 이, 삼 위 순위가 계속적으로 안 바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 해결되지 않고 있다 이런 걸로밖에 볼 수 없는데 이 얘기를 꺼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요. 쓰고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러면 여기에서 느낄 수 있는 시사점은 나만의 문제가 아니다. 그렇잖아요. 구조적인 문제로 얘를 볼 수 있는 시각을 갖게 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거기서 이제 여성운동이 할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걸 조직화된 힘으로 만들어서 사회를 변화시키는 방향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 게 재작년 이천십칠 년에 집 안보다 집 밖이 안전했던 우리들에게라는 성인이 된 가정폭력 피해 자녀들하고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하루 만에 한 백오십 명 정도 신청을 하셔가지고 다 같이 집단적으로 모여서 이 얘기를 집중적으로 해보는 경험을 해봤었는데요. 어, 이런 얘기를 공개적인 자리에서 하기를 얼마나 원했던가, 그걸 사실 느낄 수가 있었고, 무시한다거나 뭐 욕을 한다거나 차별한다거나 뭐, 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잘 보이지는 않지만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한, 통, 한 존재를 통제하고 그런 행위들을 다 정서적 폭력의 바운더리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녀의 입장에서는 그 둘이 신체적 폭력하는 거를 보거나 들어야 했다, 이런 것도 본인한테는 정서적인 폭력이 될 수도 있겠고, 그다음에 본인에게 직접적으로 너는 뭐 너가 해봤자 뭘 하겠어 뭐 이러면서 무시를 하는 얘기도 정서적 폭력에 해당이 될 수 있겠고, 그래서 주로 한 얘기는 신체적인 폭력도 폭력이지만 정서적인 폭력이 얼마나 무서운가, 그거를 그리고 폭력으로 인지하는 게 얼마나 어려웠는가. 이 가정 내에서 발생하는 이 폭력 문제를 얘기할 때 그 이름을 아내 구타, 아내 학대, 뭐 아내 폭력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썼었거든요. 쓰다가 법률이 구십칠 년에 생겼는데 구십칠 년에 이 법률을 아내 폭력 근절법 이렇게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나라에서는. <laughs> 그러니까 가정폭력이라는 이름을 씌우면서 거기에서 젠더 문제 완전히 다 빠져버리는 형식으로 만들고, 사실은 이제 이게 폭력의 문제인데 갈등의 문제나 싸움의 문제로 왜곡시키는 게 되게 많죠, 가정폭력에 있어서는. 그러면 이건 전혀 젠더 문제가 아니고 그냥 성정이 이상한 사람들끼리 결혼해서 서로 막 싸우는 <laughs> 그런 것 같은 거죠, 가정폭력이. 근데 사실 실제가 안 그렇잖아요. 폭력 피해를 가장 많이 당하는 원, 원 피해자인 여성의 문제는 거의 안 보, 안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정폭력이라고 하면 부부싸움이나, 그러니까 부부폭력, 쌍방폭력, 아니면 아동학대, 노인학대 이런 식으로만 분류가 되지, 거기에 이제 성별은 안 보이게 되는 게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인 것 같고, 동시에 그렇게 안 하는 이유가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이 사회는. <laughs> 왜냐하면 가정 내에서 여성에 대한 폭력 문제는 당연히 이거는 차별에서 기인한 문제고 권력의 불평등에 의해서 발생하는 문제인데, 그건 이 사회가 여성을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것 같아요. 별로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는구나 이런 거를 계속 느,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다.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다. 약간 그리고 너무 강고하다. 그래서 이거를 처벌하기 시작하고 이걸 범죄라고 하기 시작하면 아닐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laughs> 그러는 건 아닌가.
음, 모두 다 자유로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 문제에 직면하지 못한 거죠, 아직도. 사회 수준이. 그래서 직면해야 된다. 사실은 여성들은 직면한 것 같아요. 많은 여성들이. 근데 우리 사회는 아직 그렇게 딱 이 문제에 직면하지 못한 것 같고, 그러니까 해결책이 안 나오겠죠. 이 여성들이 원하는 건 보호가 아니잖아요. 근데 계속 보호해 주시려고 그러고, 이 개념 자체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운동적 차원에서도 그래서 가정폭력이라는 단어를 별로 안 쓰고 싶어 하죠. 안 쓰고 싶어 하는데 이걸 대체할 만한 적당한 말을 만들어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여성에 대한 가부장적 테러리즘이라고 써야 되겠다. 그러면 아내폭력 정도로 그냥 쓰는 게 현재로서는 무난하겠다라고 했지만 실제로 이제 아내인 여성들이 별로 많지가 않은 거예요. 옛날보다. 그럼 이거, 이게 이 문제를 다 포괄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요즘에 다시 생각한 거는 그냥 정, 정확하게 이 말을 그냥 풀어서 쓰자. 가정 내에서 발생한 여성에 대한 차별과 폭력 문제. 그래서 가정폭력 얘기하면은 사실은 되게 옛날 얘기 같은 거예요. 근데 엄청 현재적이고 오늘도 있고 막 아까도 있었고 막 이런 문제인데도 그냥 당사자 자체도 어떤 면에서 좀 되게 옛날, <laughs> 옛날 얘기인 것처럼 우리 사회의 여성에 대한 폭력은 성폭력, 가정폭력, 성매매밖에 없는 거야. 그런데 이 결혼하지 않은 가정 상태가 아닌 어떤 커플 관계에서 발생하는 폭력이 있는데 고민하다가 그냥 데이트 폭력이라고 해가지고 어, 가정 내에서 갑자기 폭력이 발생하진 않잖아요. <laughs> 그리고 사실은 뭐 데이트 폭력한다고 다 가정폭력하고 뭐 이러는 개념이 아니라 사실 여성의 삶이 어느 장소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계속 폭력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 없는데 얼마나 여성들이 헤어지자고 했다가 죽었는가. 그래서 그러면서 안전이별이라는 말이 나왔죠. 언론에서 먼저 쓴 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근데 저는 그 말이 나온 게 싫고 지금도 그 단어를 싫어해요. 왜냐면 그게 다시 여성에게 오는 말이잖아요. 어떻게 안전하게 헤어지지? 아니 사귀면서도 고통당해 죽겠는데 무슨 헤어질 때도 무슨 안전하게 헤어질 거를 막 내가 작전을 짜가지고 헤어져야 돼요. 그거는 내가 이 사람하고 사귀는 게 굉장히 폭력적이고 안전하지 않다 이러면은 사회에서 해결을, 개입해서 해결해줘야 되는 문제 아니에요?
그래서 경찰이라니 가해자인 줄 해시태그 운동했을 때는 경찰의 인식 문제를 얘기를 했는데, 저는 왜 안 헤어져? 왜 이혼 안 해? 왜 집 안 나가? 이런 거 물어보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각, 각자의 사정이 있고 각자가 생각한 어떤 한계들 속에서 본인이 어쩔 수 없이 그런 거, 그런 상태에 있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피해자한테 다시 탓하는 질문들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은 하지 말자. 너는 페미니스트인데 왜 가정폭력 신고 안 해? 너는 페미니스트인데 왜 그런 남자랑 계속 사귀어? 어, 다 똑같아요, 그 질문은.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야. 그 페미니스트가 뭔데 그러면? 저도 대학 때 선배 언니들 결혼하면은 왜 결혼해? <laughs> 페미니스트가 결혼 왜 해? 가부장제 부역하는 거야? 막 이러고 이거 왜 여기 협조해? 이러면서 엄청 싫어하고 막 결혼식 안 가고 안 만나고 막 그런 짓을 했거든요. 그런 때가 있었는데 잘 모르는 거죠. 삶이라는 게 어떻게 구성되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게 과연 어디까지이고 그런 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지나다 보니까 내가 뭐 삶에 있어서 모든 순간에 다 내, 오로지 내가 결정해서 가질 수 있는 게 아닐 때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그런 삶의 다양한 맥락들 이해하게 되니까 어, 그렇게 지금 뭐 그거 하거나 말거나 그거가 페미니스트인지 아닌지를 가르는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얼마나 자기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노력하느냐, 그게 중요하죠. 다 페미니스트가 돼서 다 결혼 안 한다고 해서 가부장제가 없어질까? 다른 식으로 변화돼서 움직이겠죠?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판단할 수 없고, 그때 기사를 역시 보면은 한 달 동안에 전화가 오백사십일 통이 왔다 뭐 이런 기사가 있거든요. 전화기는 두 대였다고 하고, 그러면 세상에 전화가 얼마나 많이 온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성의 전화 맨 처음 생겼을 때는 이제 여성에 대한 폭력과 차별이 없는 사회 뭐 이런 거를 지향하면서 움직였는데, 그, 그 방향을 가기 위해서는 여성들의 목소리를 같이 들으면서 가는 게 중요했고, 가정 내 여성에 대한 차별과 폭력 문제들을 가시화시켜야 되겠다라는 목표가 있었고, 그거를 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이제 전화라는 매체를 이제 이용하게 됐던 거더라고요. 했고, 그래서 조직이 여성에 대한 차별과 폭력이 없는 사회, 그다음에 성평등한 사회, 그리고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사회, 이렇게 목표로 처음에 설정했던 것이 지금도 사실은 유효하고, 당시에 창립선언문 같은 거 보면 어제 썼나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변화를 일군 것 같지는 않고요. 더 나빠지지 않게 하는 데는 기여하지 않았을까?
왜냐면 너무 중력이 세잖아요. 이런 가부장제의 중력이 너무 세니까 조금만 앞으로 나가도 확 당기고 막 뒤로 가려고 하고 막. 그런데 더 뒤로 가지는 않은 것 같고 더 뒤로 가지 않는 데에 좀 여성의 전화가 기여한 거 아닐까. 계속 그 자리에 있으면서 해야 될 일을 그냥 해온 거? 이런 거 자체도 저는 성과라고 생각해요. 오늘 우리가 집회를 십만 명 했다 그래서 내일 바뀌고 이러진 않잖아요. 그런데 내일 바뀌었으면 좋겠죠. 그것 때문에 되게 실망하고 지치고 이런 일이 분명히 있을 건데 어, 좀 길게 보고 가자 그런 얘기 하고 싶어요. 지금 당장 해결 안 돼서 답답하고 그렇기는 하지만 옛날부터도 보면 조금 조금씩 <laughs> 달라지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길게 보면서 그냥 계속 하면 하는 사람이 이긴다.